어, 통일부는 음, 이러한 북한의 도발에 능동적이고 효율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 남북 또는 통일 문제에 관해서 어, 정말 입장이 다른 분들이 어, 정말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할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였던 게 아닌가.
대한민국 최고의 남북관계 전문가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서 한꺼번에 모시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통영 시민을 대표해서 따뜻하게 환영의 말을 전합니다.
또 진정한 화해와 협력, 평화 그리고 통일로 가는 모색 방안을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이 어떤 행동을 통해서 최근에 들어 삼차 핵실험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는 북한을 다루는 것이 근본적으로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한국의 박근혜 정부가 보수 정권이지만 상당히 그 북한과의 대화에 적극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정권으로 알고 있고, 그다음에 미국의 민주당 이기 정권, 이, 이 조합이, 이, 이, 이 커플링이 어떻게 보면은 한반도에서의 새로운 기회 공간을 창출할 수 있는.
아무리 뭐 이쪽 저쪽에 일본, 아, 한국이나 미국이 떠들어도 중국 경우는 자기 방식으로 일단 비핵화를 하겠다라는 것이니까 그건 경제협력과 군사협력을 통해서 북한을 안정화시킴으로써 스스로 핵을 포기할 수 있도록 나중에 만들겠다, 두고 보라.
오월 칠일 한미 정상회담 때 북한 관련 의제가 분명히 뜰 텐데 어떤 내용이 합의돼서 나올 건지.
최근에 그 북한에 있어서의 그 강한 어, 뭐 도발이나 이런 그 긴장 고조라는 것이 뭐 미국을 향한 메시지, 남한을 향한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사실 근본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가장 어, 친근한 이 중국의 그 대북 정책에 대한 변화 내지는 서운함.
해석하는 위주의 접근보다는 구조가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큰 구조를 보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과연 오바마가 북한이 어느 정도 상황이 됐을 때 미국이 주도적으로 개입해서 할 수 있을지.
어, 그야말로 정말 한미중의 어, 어떤 조율에 의해서 북한을 어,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 어, 해법이 아닐까.
에너지라든지 무역, 투자 이런 것을 가지고 미국과 중국의 상당한 경쟁이 요새 치열하고요. 그 물밑에서 갈등이 많이 이제 발생하고 있습니다.
먼저 김근식 예, 교수님 예, 발표 부탁.
이십 년 동안 해왔던 대남 전략 가지고는 안 되겠다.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되겠다라는 내부의 어떤 전략적 수정이 저는 있었다고 보고, 그 전략의 변화 속에서 이런 구조를 봐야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과거와 같은 똑같은 또 반복적인 패턴으로 대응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북한 내의 어떤 이 김정은 체제가 안고 있는 경제 건설과 인민생활 향상 부분을 단도, 단순히 레토릭 차원이 아니라 이 고민들을 우리가 한반도 실러 프로세스와 엮어서 어떻게 파고들어서 이걸 전, 전개할 수 있냐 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더 고민해야 되고.
중국이 중요한 게 아니고 미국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남북 간 당사자가 어렵지만 어떻게 이 문제를 태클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이 전혀 없었다 이 말씀입니다.
실제 중국이 북한에 그렇게 과감하게 지원을 한 적이 있었나.
뭐 이 자리에서의 논의 자체가 이제 대통령께 보고가 된다고 하니까 평화협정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한 보고서의 하나의 그 키워드가 됐으면 하는 그 개인적인 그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핵 문제와 장거리 로켓과 관련해서 특히 미국하고는 아주 초강수로 대결 구도로 가고 있는데 남한 정부에 대해서는 대단히 아직까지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
중국이 계속 비핵화해야 된다고 하면 중국하고 북한과의 틈새가 벌어질 텐데, 이렇게 틈새가 벌어지면 북한이 의도하는 대로 선택적 균형 전략이 가능할 것인가?
이것은 우리에게 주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